오늘은 잼민이의 중요성을 알아보겠습니다. 만약 잼민이가 없다면 로블록스라는 큰 회사도 없었을 겁니다. 그러면 로블록스를 주로 하는 로블록스 한국님, 다니님 등 여러 로블록스 유튜버들의 영상의 조회수가 안 나올 것입니다. 그러면 여러 유튜버가 망하게 될 겁니다. 그럼 유튜버를 하던 사람들이 일자리가 없어져서 죽거나 아니면 일자리를 구할 것입니다. 그렇다면 지금보다 더 일자리 부족이 심해질 것입니다. 그렇다면 여러 사람들이 일자리 부족으로 싸우게 될 것입니다. 그 과정에서 여러 사람이 죽거나 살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한 가지 더 말하지만 이건 억지일 수 있습니다. 만약 잼민이가 없다면 앞으로 살아갈 사람이 없습니다. 예를 들면 열심히 롤 tier를 올렸는데 살 날이 별로 남지 않았습니다. 그럴 때 잼민이한테 물려주어야 하지 않습니까? 이제 여러분들도 잼민이의 중요성을 알았으니 모두 잼민이를 응원합시다. 당신이 잼민이가 아니라면 제 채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에 잼민이 아님 이유는? 이라고 써주세요. 그러면 그럼 잼민이가 아닌 걸로. 오늘은 잼민이의 중요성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